창의적으로 개발하는 게 말이죠. 내 생각에는 건드리면 안 돼. 그 건드리지 않을 선이야. 그건 진짜로. 왜냐면 나도 컴퓨터 아트 대학을 갔다 왔잖아요. 그 비즈니스맨들이 건드리지 말아야 될 거는 창의적인 마인드야. 그 건드리면 거기서부터 죽어요. 아니, 비즈니스맨들은 그냥 방구석에 처박아가지고 돈이나 계산하지. 왜 창의적인 것을 건드리는 거야? 그거를 리더가 진짜 잘 관리해야 돼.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왜냐면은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 훈수를 두고 싶어 하거든. 원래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을 해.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야, 사업부하고 계획자하고 맨날, 야, 내가 진짜 twitch에서 일할 때, 그러니까 내가 twitch 코리아에서 일하는 게 아니고 twitch 본사에도 일할 때도 내가 일단 12시에 출근을 해요. 왜냐면 나는 새벽 3시까지 일을 하니까 점심 12시에 출근을 해서 점심을 먹어. 사업부 맨날 보면 내가 맨날 싸워요. 일단 싸워. 일단 1시간 동안 싸워. 그 다음에 자리에 앉아. 그 다음에 또 싸워요. 나 맨날 싸웠어, 그냥. 이해가 안 돼가지고. 너 왜 계속 건드리냐고. 개발자 계속 건드리냐고. 내가 유일한 개발자의 변호인 그 비즈니스맨이었어. 어? <laughs> 왜냐면은 그 누구도 개발자 편을 안 들어줬거든. 투기장이야, 투기장. 개발자가 나를 좋아하는 이유가 내가 사업부였잖아요. 내가 사업부인데 개발자들이 맨날 진짜 자기가 만든 거 맨날 그 테스트도 못하고 버려진단 말이야. 아니, 그건 씨발 테스트라도 해야지 라고 하면서 스트리머 5명 여기 있다, 이거 한번 줘봐라 해가지고 하면은 그 걔네들이 좋아하면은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사업부라고 얘기한 사업부들이 아, 이거는 우리가 그 맨날 있다고 얘기해. 아, 우리가 그 생각하는 big picture에 이게 맞지 않는 퍼즐입니다. 그러니까 아, fuck you man 이러면서 막 그러면은 네가 만들어 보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fuck you man이 그 회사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겁니다. 아, 무슨 네가 무슨 얼어 죽을 big picture야. 가서 파이낸스 돈이나 세라고, 아니면 가서 뭐 사업 구상이나 하라고. 개발자가 일단 뭐라도 만들잖아요. 하고 이게 막 이게 뭐 내가 열심히 해서 이 뚜껑을 만들었어. 이 뚜껑을 내가 열심히 만들었어. 이 뚜껑이 내 손 안에 있어요. 내 뚜껑이 내 손 안에 있어. 근데 그 비즈니스맨들은 이렇게 하면서 그냥 뚜껑을 상상하는 거야. 이 뚜껑을 상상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 뚜껑이 이거랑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하라 그래. 예, 어이가 없는 거지. 아니, 누구나 이러면서 구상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이 사람은 만들었잖아. 그럼 만든 거를 먼저 수용하는 게 맞지. 이건 내가 맞다고 생각해. <laughs> <laughs> 진짜 생각하니까 진짜 개웃기네. <laughs> 아니, 만들었는데 그걸 쓰지도 않고 만들었는데 설명하지도 않고 막. <laughs> 그리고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그 비즈니스맨이 구상한 대로, 그러니까 그 사업부가 구상한 대로 이 뚜껑이 나왔어. 근데 그 사업한 사이에 아, 내가 생각한 것보다 약간 다르네요. 그 전 걸로 해주세요. 아, 진짜 그냥 그거 들으면은. 근데 내가 여기서 한 명 진짜 정의구현 한 거 있어요. 정의구현 해준 거 있어. 이거를 만들었어. 개발자 이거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 사업부 하는 사람이 이거를 이거 말고 내 방식대로 해달래. 뭐 어떤 이유 때문에. 근데 내 방식대로 했는데 그 사람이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이거 갖고 있으라고. 절대로 버리지 말라고. 그 보안 특성상 버려야 되거든. 근데 일단 갖고 있으라 그랬어. 그래 갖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람대로 만들어줬어요. 근데 아, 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이거 만든 거 있지. 이 만든 거를 그 다음날에 보여줬거든? 근데 그 사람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 오, 내가 원하는 게 이거였어. 이거 언제 또 만들었어? 이렇게 빨리 만들었네? 라고 하니까 내가 거기서 이 씨발 그 처음에 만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걔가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나왔어. <laughs> 그러니까 제대로 먹인 거지. <laughs> 나이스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개발자가 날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야. 내가 착한 게 아니고 나는 할 일을 한 거야. 내가 설명한 거는 진짜 과몰입 안 할 정도로 설명을 해줬어. 그 정말 간단한 걸로 설명해줬어요. 근데 실제로 하면 엄청 복잡하지. 엄청 복잡하지. 예를 들면 그 사람 얘기하는 이유도 타당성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래서 이래서 저렇다, 이래서 이래서 저렇다, 이래서 이래서 저렇다, 이래서 이래서. 그러면 하나하나 반박을 해야 되잖아. 이래서 아니다, 이래서 아니다. 이걸 맨날 싸운단 말이야. 근데 내가 여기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가, 진짜 그 싸울 시간에 나 프로덕트 하나 더 만들어서 그냥 만들어가지고 피드백을 그냥 오지게 받은 다음에 욕 먹을 거 욕 먹던지 그래 빨리빨리 고쳐가지고 빨리 올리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사람들은 굳이 그렇지 않아. 욕 먹는 게 두려워가지고. 만약에 일단 저질러, 일단 릴리즈를 해. 그러면은 뭐 이게 만약에 프로덕트야. 그러니까 이 뚜껑이라고 쳐. 뚜껑이면은 그 프린팅도 해야 되고 제품 만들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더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될 수밖에 없지. 근데 게임이나 테크 쪽이면은 코딩 해가지고 언제든지 업데이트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변경될 수 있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빨리 올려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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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빨리 빨리. 아무튼 방구석 경영진의 그 생각이었습니다. 왜냐면 난 방구석 경영진 맞으니까. <laughs> 지금은 방구석 경영진 맞지. <laughs>